안녕하세요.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입니다. 자, 오늘은 궁합 이제 그 사주 예를 들어서 이제 궁합 보는 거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사주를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. 몇 년도 몇월 며칠 몇 시 이렇게 해가지고 사주를 하나 뽑았습니다. 자, 요 사주는 자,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이제 살펴야 되죠. 예. 자, 요게 이제 사주입니다. 자, 그러면 요 사주는 이제 정화일주죠. 예, 정화일주에 옆에 이제 정관, 정관, 정관 이렇게 관이 이제 세 개가 있는 그런 형태의 사주입니다. 이제 여자, 만약 이게 여자라 그러면 이제 여자한테는 관이 이제 자기 남편, 이제 그리고 어릴 때는 이제 내 부모, 아버님, 내 부모 뭐 이런 게 되고, 만약에 이분이 이제 직장을 다닌다 그러면 뭐 직장이 또 관이 되죠. 이제 관은 나를 보살펴주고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돌봐주는 모든 인연들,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관이 이제 세 개가 있으니까 한 개만 있어도 이제 뭐 좋은데 세 개가 있으면 더 좋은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만약에 이제 정말 좋은 거는 진짜 딱 한 개만 있고 그게 이제 좋은 운으로 딱 이렇게 작용을 하게 되면 어릴 때는 뭐 부모 덕택에 이제 아주 이렇게 곱게 그렇게 자라고, 그다음에 결혼하면 뭐 남편이 뭐 너무 뭐 다 마음에 듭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만약 직장 생활을 한다고 그러면 직장에서도 자기 능력들을 이렇게 발휘하면서 이렇게 만족감 뭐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많이 얻게 되죠. 근데 이제 정말 좋은 거는 하나만 있으면서 그게 이제 좋게 작용할 때 이제 뭐 우리가 이렇게 최고 뭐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이렇게 이제 여러 개가 있게 되면 이게 좋은 게 아니고 이제 부족하니까, 하나로 부족하니까 그 다음 거, 그 다음 거, 그 다음 거 해가지고 이제 보충을 해주는 이제 그런 형태로 해석을 하거든요. 그러면 여러 개 있다는 거는 이건 시원찮다, 별로다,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에 그렇게 이제 보통 해석을 합니다. 이제 요 사주도 이제 뭐 관이 나쁜 운은 아닙니다만은 이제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좀 나름대로 이제 자기 딴에는 굉장히 똑똑해요. 자기 딴에는 잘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만약에 결혼을 했다, 이러면 남편한테 자기 딴에는 잘해주는데 신랑이 이제 자기 마음을 잘 몰라주죠.
뭔가 내 딴에는 최선을 다했는데 신랑은 이제 거기서 좀 불만을 표한다든지 내 마음을 잘 몰라준다든지 아니면 오해를 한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로 갈등과 이런 게 이제 생길 수가 있죠. 자, 근데 이제 이분 이제 이런 이제 사주 이런 분들도 이제 우리가 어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듯이 못 참으면 이혼하게 되는 거죠. 예, 그러면 그럼 이제 참고 살라니까 속 터지는 거고 <laughs> 그리고 병이 납니다. 이제 그리고 그걸 이제 그 속 터지는 그 마음을 자기한테 이렇게 던져버리면 몸이 이제 병들고 약해지고 뭐 이렇게 아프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그걸 상대방한테 이제 던지게 되면 상대방이 이제 완전히 깜짝깜짝 놀라죠. 예, 그래서 결국 이제 저 관 세 개, 못 참는 그 마음, 그다음 서운한 그 마음, 그게 이제 서로가 못 살게 만들고 이혼으로 가게 하는 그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이제 궁합 이걸 보면서 늘 느끼는 건데, 세상에 이제 완벽한 사주 또 뭐 이렇게 완벽한 궁합 이런 거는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. 뭔가 조금 이제 부족하고 뭐 요게 하나 좋으면 저게 좀 부족하고 저게 좋으면 요게 부족하고 이제 그런 이제 궁합 그런 사주만 저는 계속 이제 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 만약에 내가 뭐 25, 26 이제 처녀다. 그러면 이제 결혼 상대자를 이제 여러분들이 골라야 되잖아요. 이제 택하고 이래야 되는데 인물 좋고 능력 있고 그 다음에 키 크고 그 다음에 성격 좋고 그 다음에 돈 잘 벌고, 세상에 그런 남자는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만약에 이제 돈을 좀 잘 번다 그러면 뭐 인물이 조금 못하고 인물은 좋다, 키가 좀 작아요. 예, 그리고 뭐 이렇게 뭐 하나가 좋으면 뭐 하나가 부족한 이런 형태의 사람들밖에 세상에는 없습니다. 그 모든 게 다 완벽하다 그러면 여러분 곁에 있지 않죠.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끼리끼리 만나거든요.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. 내가 진짜 멋진 사람을 만나고 싶어. 그러면 여러분이 이미 그런 사람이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그게 맞춰가지고 걸맞는 사람을 만나잖아요. 근데 이제 나는 조금 부족한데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, 아니고 뭐 능력이 있고 돈 많은 사람 만나가지고 마치 이제 신데렐라처럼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. 그거 세상에 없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게 있다고 그러면 대가를 많이 치러야 돼요. 결혼해가지고도 대가를 많이 치러야 됩니다. 그래서 더도 덜도 아니고 대부분 다 자기 폭대로 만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, 지금 여러분하고 함께 사는 사람, 그 사람이 내한테는 최고로 소중한 사람이다. 이래 생각하고 이제 웃자든 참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그게 잘 안 되죠. <laughs> 그게 잘 안 되죠. 예. 그래서 이제 이 역학하는 사람, 철학하는 사람들이 이제 먹고 사는 것 같아요. 그게 잘 안 되니까 와서 물어보고, 근데 물어본다고 뭐 어떡하겠어요. 뭐 이걸 뭐 이제 바꿀 수도 없는 거고, 네, 그래서 물어본다 해도 별 수는 없습니다. 조금 뭐 이제 위안은 되겠죠. 예, 근데 이제 뭐 안 좋은 게 좋아지고 좋은 게 뭐 다시 안 좋아지고 이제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역학 공부 이걸 뭐 조금 하면서 이제 느끼는 건데, 사주팔자의 마지막은 허무입니다. 왜냐하면 바꿀 게 하나도 없어요. 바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전부 자기 복대로 또 자기 운대로 그렇게 이제 행동하고 결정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대부분 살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저희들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뭐 참고 정도만 하셔야 되지, 뭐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이혼하고 안 하고 뭐 그런 걸 결정하고 이럴 수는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대부분 다 성인이잖아요. 예. 주식하고 똑같은 거예요. 예, 주식 강사가 뭐 이번에 2주 뭐 된다 어쩐다 막 이랬는데 그 사람 말 듣고 샀는데 안 됐다. 근데 누구를 원망하고 탓할 겁니까? 여러분이 결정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사주 이런 분들도 자기는 억울하죠. 나는 내 딴에는 참 잘한다고 잘하는데 상대방이 그걸 몰라준다. 그게 딱 그까지가 여러분의 복이다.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. 예, 그거 이제 알아주고 뭐 이런 사람을 이제 다 이제 모든 게 다 완벽한 그런 사람을 만날 정도의 복은 아니죠. 예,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그렇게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